아주 멀리까지 가보고 싶어. 그곳에서 누구를 만날 수가 있을지. 아주 높이까지 오르고 싶어. 얼마나 더 먼 곳을 바라볼 수 있을지. 작은 물병 하나, 먼지 낀 카메라, 때 묻은 지도 가방 안에 넣고서 언덕을 넘어 숲길을 헤치고 가벼운 발걸음 닿는 대로 끝없이 이어진 길을 천천히 걸어가네.
네, 상신실업의 이영근 대의원이라고 합니다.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하이퍼캠 대의원 임건영이라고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토탈물류 대의원 신정훈입니다. 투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투쟁! 뭐 별말 드릴 건 없고 올해도 열심히 투쟁하겠습니다. 투쟁!
네, 생각하겠습니다. 제 2년차 정기대의원대회 일부 회의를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멍하니 앉아서 쉬기도 하고 가끔 길을 잃어도 서두르지 않는 법. 언젠가는 나도 알게 되겠지. 이 길이 곧 나에게 가르쳐 줄 테니까. 촉촉한 땅바닥 앞서간 발자국 처음 보는 하늘. 그래도 난 이 끈기 언덕을 넘어.
사내청지회 조합원 여러분, 그리고 조합원들의 권익 향상과 강력한 노동조합 건설을 위해 항상 최선을 다해주시는 대의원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날로 증가되는 노동 강도와 열악한 근로조건 속에서도 조합과 함께하여 노동자가 대우받는 현장, 노동이 자랑스러운 현장, 노동자가 주인되는 현장을 만들겠다는 다짐으로 꿋꿋이 맡은 바 임무를 해주시는 대의원 동지들이 있으시기에 우리의 민주노조 깃발이 점점 더 굳건해져 가고 있다 생각됩니다. 것입니다. 우리가 앞장서면 절망을 희망으로 바꾸고 산단을 변화시켜 나가는 역사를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그 역사에 우리 롯데첨단소재 사내하청지회가 길이 남을 수 있도록 다시 한번 힘차게 투쟁합시다. 감사합니다.
한섭 위원장 동지를 모시고 찾아뵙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의 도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롯이 오늘 여러분들이 노동자 만들고 여러분들만의 힘으로 사업계획도 만들고 이후에 어떻게 할 건가를 오늘 진지하게 오전에 고민하는 모습 보면서 참 좋게 됐습니다.
축하드리고, 그리고 여기에서 안주하는 그런 동지들이 아니라 여러분들에게 쓰여져 있는 사내하청이라는 이 굴레를 안전하게 벗어버리고 당당한 노동자로 거듭나기 위한 그런 진군의 나팔을 부는 그런 첫 해의 대의원대회가 오늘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그런 논의 바탕으로 힘있는 투쟁 만들어가고 여러분들 스스로가 여러분들의 권리 찾아나가는 그런 동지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할 수 있다, 승리할 수 있다, 이길 수 있다는 마음으로 현장 투쟁도 승리하고, 그리고 우리 사회에서의 노동자들의 당당한 요구가 관철되는 이 투쟁에 우리 같이 승리의 마음으로 해갔으면 합니다. 오늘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앞으로 투쟁 같이 뵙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많은 노동자들이 아직도 피눈물을 흘리고 있다는 것 잊지 말아주시고 노동조합으로 단결해서 함께 저기 노동자가 승리하는 그날까지 함께 해주시기를 동지들께 당부를 드립니다. 그렇게 해줄 수 있겠죠? 네. 동지들이 모범이 되셔야 됩니다. 그렇게 해줄 수 있겠죠? 네. 고맙습니다.
숲길을 헤치고 가벼운 발걸음 닿는 대로 끝없이 이어진 길을 천천히 걸어가네. 새로운 풍경에 가슴이 뛰고 별것 아닌 일에도 호들갑을 떨면서 나는 걸어가네. 휘파람 불며 때로는 넘어져도 내 길을 걸어가네. 작은 물병 하나, 먼지 낀 카메라, 때 묻은 지도 가방 안에 넣고서 언덕을 넘어 숲길을 헤치고 가벼운 발걸음 닿는 대로 끝없이 이어진 길을 천천히 걸어가 내가 자라고 정든 이 거리를 난 가끔 그리워하겠지만 이렇게 나는 떠나네 더 넓은 세상으로.
조합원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하여 노력하며 투철한 사명의식과 굳건한 단결력으로 집행부와 협력하여 노동 간의 불신의 벽을 허물어 계층 간 갈등을 해소하고 조합의 과제를 함께 해결해 나갈 것을 다짐하면서 진정한 노동조합 건설을 위해 온 힘을 쏟아낼 것을 엄숙히 선언한다. 2019년 4월 5일 전국 화학식품 섬유식품산업노동조합 롯데첨단소재 사내하청지회 대의원 김병훈.